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네, 번호가 오늘부터 또 바뀌었습니다. 네, 화분이 많이 빠진 관계로 네, 번호가 다시 바뀌었으니 잘 보시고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영신다육은 전국 최저가, 네, 지금 세일하고 있고요. 네, 끝까지 보시면 어, 전부 원가, 거의 원가 개념이에요. 네, 그렇게 많이 세일하니까 한번 보시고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부터 갈게요. 어, 요거 철쭉이 이쁘죠? 저희 철쭉을 제가 지금 요즘 취미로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일 번부터 할게요. 일 번은 어, 고려화분이고 가로가 십오, 높이가 삼십삼 점 오, 육만 원짜리 삼만 팔천 원에 갑니다. 어, 세 개 남았고요. 음, 이렇게 큰 화분은 저희가 지금 철쭉을 이렇게 일 번은 어, 심어놨어요. 멋있죠? 네, 이렇게 어, 세 개 남았습니다. 이렇게 크기가 네, 사각이고 어, <laughs> 엄청 무거워서 제가 어, 어, 물구멍은 어, 두 개 있네요. 물구멍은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세 가지 세 개 남았어요. 네, 일 번은 고려화분이고 가로가 십오, 높이가 삼십삼 점 오, 육만 원짜리 삼만 팔천 원에 갑니다. 이 번은 가로가 십육, 세로가 십삼, 높이가 십오, 수지화분인데 오만 칠천 원짜리 삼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어, 오만 칠천 원짜리 맞죠? 네, 이렇게 수지화분 엄청 단단하고 잘 만들어진 화분. 네, 이거는 득템해 가시는 거요. 삼만 원이면 원가도 안 됩니다. 자, 이 번은 수지화분 오만 칠천 원짜리 삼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은 가로가 십이, 세로가 구, 높이가 칠. 자, 오천 원짜리 두 개 육천 원에 갑니다. 어, 얘는 네, 이렇게 <laughs> 네, 이게 왜 비싸냐면 이게 만든 과정이 좀 복잡해서 얘는 어, 우리나라 건데 국내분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오천 원짜리 어, 두 개 육천 원 엄청 싸게 원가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천 원짜리 두 개 육천 원에 갑니다. 자, 얘도 어, 국내분이고 여기 같은 어, 공방에서 만든 겁니다. 어, 사 번이고요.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항아리색 좋아하신 분은 또 좋아하시니까요. 이렇게 한 가지 색이고, 네, 한 가지 톤입니다. 자, 사 번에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은 한 개 남았습니다. 얘는 물빠짐이 좋은 화분이고, 네, 아주 가볍습니다. 가로가 이십이, 높이가 이십일, 육만 원짜리 사만 원에 갑니다. 얘는 한 개 남았어요. 네, 이렇게 멋진 화분입니다. 네, 물구멍도 크고요. 네. 자, 오 번 가로가 이십이, 높이가 이십일, 육만 원짜리 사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은 가로가 십구, 높이가 십사, 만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 얘는 엄청 가볍고요. 네. 음, 근데 가벼운데 저는 가면서 깨질 줄 알았더니 택배를 보냈는데 하나도 깨진 게 없어요. 단단하긴 한가 봅니다. 엄청 종이작처럼 가볍습니다. 이것이. 근데 식물 화분도 되고 다육이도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물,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어가지고 네, 많이 있으니까요. 지금 여기 보이는 건 한 개인데, 자, 만 원짜리 오천 원에 네, 할인합니다. 그 다음에 더 작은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laughs> 어, 칠천 원. 어, 얘는 가로가 팔, 높이가 십삼. 네, 두 개 만 원짜리 두 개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오천 원. 이렇게 두 개 오천 원에 갑니다. 네. 엄청 가볍습니다. 종이짝처럼 가벼워요. 자, 칠 번에 두 개 오천 원. 고려화분입니다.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전 단단해요. 얘는 진짜, 어, 화분 두고두고 쓰셔도 아주 단단한 화분이고 좋은 화분이에요. 네, 고려 화분이 짱짱하게 잘 만든 화분이에요. 자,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은 가로가 십칠, 높이가 이십일, 엄청나게 큰 화분인데요. 팔만 원짜리 사만 원에 갑니다. 얘도 원가도 안 돼요. 이런, 얘는 저기 뭐야, 어, 고려청자 같이 생겼어요. 아주, 그 다음에 좀 무게감이 있고요. 이곳이 앞인가 봅니다. 이 고리가 하나 있는 거 보니까. 네, 수제 화분이고요. 네. 자, 팔만 원짜리 사만 원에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빠져서 새로 들어온 것이고, 네, 가로가 구, 높이가 팔 점 오 수제 화분입니다. 얘는, 어, 만 이천 원짜리인데, <laughs> 네, 제 육천 원씩에 계산했어요. 네, 여섯 개, 어, 요렇게 생, 요렇게, 어, 이런 모양인데요. 네. 자, 육천 원씩에 한 분한테 드리겠습니다. 육십육에 삼십육, 삼만 육천 원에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개에 수제화분입니다. 엄청 가볍고, 어, 좋아요. 저희 이거 없는 줄 알았더니 여섯 개가 더 나왔어요. 네. 삼 번은 가로가 십구, 높이가 십삼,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얘는 창 같은 거 심어도 괜찮고 식물 같은 거 심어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이 색 하나하고 뒤에, 네, 하늘색, 연두색 비슷한 것이 두 개 있습니다. 가볍습니다. 가로가 십, 아니 십삼 번입니다. 가로가 십구, 높이가 십삼, 만 오천 원. 십 번에 복조리, 네, 창고에 있는 게 딱 일곱 개 남아 있습니다. 제가 한 번도 안 판 것 같은데 얘는 가로가 십일, 높이가 칠, 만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복조리고 제가 십 센티미터는 여기 제일 넓은 곳이 십 센티미터예요. 그 다음 높이가 팔, 칠 센티미터. 네, 이렇게 복조리. 어, 정원에 데코할 때 좋은 것 같습니다. 바위솔 흘러내리게끔 심으면 멋질 것 같아요. 쌍으로 이렇게 쌍으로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복조리는. 자, 십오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칠, 만원짜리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팔, 이만 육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갑니다. 얘는, 어, 다섯 개 남았어요. 흰색이 한 분이 다 가져가셔서 빠져갖고 노란색. 이 화분은 언제 봐도 멋진 화분입니다. 네, 농분이고, 네, 이렇게 화분이 빨간색 두 개, 그 다음 녹색 무늬 하나, 그 다음에 파란색 무늬 하나, 이렇게 하늘색인가? 네, 이렇게 해서 다섯 개 남았네요. 자, 십육 번 이만 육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박 세일입니다. 얘는, 어, 엄청 비싼 화분이에요. 이만 원짜리인데 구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원가 이하의 가격입니다. 가로가 십삼, 높이가 팔. 자, 이만 원짜리 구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진짜 종이착처럼 너무 가벼워, 여러분. 어, 여러분이 사용하신 분들은 아마 알 겁니다. 물구멍도 크고요. 잘 만들어진 화분입니다. 둘, 넷, 여섯, 일곱 개 남았습니다. 자, 십칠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팔, 이만 원짜리 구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번은 어, 직사각 가로가 십오, 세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 네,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런 코너나 뭐 모둠 같은 거 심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바이솔 한 포도씩 심어도 괜찮고요. 자, 십팔 번 가로가 십오, 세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제 화분이 한 개 남았는데 세일을 해도 해도 안 가져가시네. 어, 얘는 가로가 이십이, 높이가 십칠, 팔만 원짜리 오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오만 오천 원 받다가 오천 원 내려서 요렇게 목단 그림이 있고요. 네, 안에 물구멍이 네 개나 있습니다. 네, 요렇게 네, 목단 그림. 네, 아주 좋은 수제화분인데 요거 쪼개가 몇 개 재고가 있던 것 같습니다. 십구 번 가로가 이십이, 높이가 십칠, 팔만 원짜리 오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신다육 수제화분인데요. 가로가 구 점 오, 이십 번입니다. 높이가 십사. 네, 두 개 사만 원짜리, 두 개 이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만 원씩만 가져, 그냥 가져가는 가격에 이게 만드, 만드느라고 고생했어. 근데 별로 이쁘지는 않죠? 네, 만 원씩이니까 싸죠. 자, 농분이고, 자, 두 개 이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입니다. 자, 요거는 가로가 이십, 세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점 오. 네, 삼만 원짜리 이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직사각형이고 야생화나 뭐 바이솔 같은 거 심어도, 네, 분재 뭐, 어, 식물 같은 거 심어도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자, 이십일 번 가로가 이십, 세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점 오, 삼만 원짜리 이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번 갑니다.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오 점 오, 이만 오천 원짜리 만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걸 화분은 한 가지 생긴데 꽃들 색깔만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크고 농분인데, 네, 이렇게, 네, 멋집니다. 네, 이거 한 색깔입니다. 흰색으로 만들었으면 더 이뻤을걸. 이십이 번 가로가 십오 점 십오, 높이가 십오 점 오. 자, 이만 오천 원짜리 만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삼 번입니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팔 점 오, 만 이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이것도 이런 수제화분은 저희한테 한 더 비싸게 들어와요. 네. 지금 원가 이하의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좀 넙대대한 것도 있고, 네, 좀 사이즈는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자, 이건 엄청, 어, 단가가 비싼 건데 진짜 엄청 세일하니까요. 만 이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이 정도로 옛날 같았으면 불티나게 팔렸을 건데. 자, 이십사 번 갑니다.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구, 삼만 원짜리 이만 원에 갑니다. 얘도 영신다육 수제화분, 제가, 어, 초창기 때 만들었던 <laughs> 네, 수제화분입니다. 멋집니다. 이래도 쓰시면은. 네, 자, 이십사 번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구. 자, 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입니다. 두 개에 이만 원. 네, 이십오 번은 전에 있던 화분 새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오, 삼만 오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요렇게 얘도 야생화 심으면 엄청 멋져요. 좀 무게감이 있어요. 얘는요. 지금 두 개 남았습니다. 손님이 사가고 딱 두 개 남았습니다. 이십오 번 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번 고려화분 한 개 남았네요. 가로가 십, 높이가 이십이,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구멍이 두 개예요. 이렇게 짝 해도 네, 멋진 화분입니다. 흰색 화분에는 뭐 심어놔도 아무거나 심어놔도 어울립니다. 자, 이십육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이십이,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쭉꽃이 제가 키우고 있는 거. <laughs> 자, 구경하시고. 자, 이십칠 번 가로가 이십일, 높이가 이십 점 오, 오만 원짜리 삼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무게감 있어요. 야생화 심어놓으면 아주 멋진 화분입니다. 자, 이 색하고, 네, 저 옷하고 저 택배 보내기가 좀 무서워서, 무거워서, 네, 그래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 가로가 이십일, 높이가 이십 점 오, 자, 오만 원짜리 삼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번은 가로가 십, 높이가 십 점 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멋져요. 네, 심어놔도 멋질 것 같습니다. 항아리인데, 네, 국내분이에요. 수입 아니에요. 얘는. 네, 이렇게 숨쉬는 항아리분입니다. 이십팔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 점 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 자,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